먼저 구리시 현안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요.
예, 예.
우리 백 후보님 슬로건이 강한 구리예요. 어, 좀 뜻이 어떤 뜻인지도 좀 궁금하거든요.
예, 예. 예, 요번 슬로건은 아주 간단하게 정했는데요. 강한 구리라는 게, 어, 뭐 힘센 구리 이런 거를 담고 있겠지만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내용을 갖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일자리에 강한 구리시, 그리고 교통이 강한 구리시, 이 두 가지인데, 물론 뭐 구리시의 발전을 위해서는 문화라든가 교육 이런 부분들도 많이 필요하지만 일단 상징적으로 슬로건에 모든 걸 다 담을 수 없으니까 간략하게 두 가지만 좀 담았는데요. 일자리가 강한 구리시, 그 다음에 교통이 강한 구리시, 그걸 함축적으로 강한 구리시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가 강한 구리시라는 것은, 어, 우리 구리 시민들이 아주 그 희망을 갖고 미래를 대비해서 추진하다가 그 폐기가 된 사업이 있는데 테크노밸리 부활을 의미하는 겁니다. 테크노밸리가 들어와야 일자리가 생기는 거고, 그 다음에 교통이 강한 구리시라는 거는 일단은 교통 문제에 있어서 가장 획기적인 게 광역급행철도 그 부분이 지티엑스인데, 지티엑스 B 노선과 지티엑스 E 노선, 특히 이제 지티엑스 B 노선은 갈매역에 꼭 정차를 시켜야 된다. 그런 의미를 다 함축적으로 담아서 강한 구리다, 이렇게 어, 제가 슬로건을 정했습니다.
네, 강. 그럼 앞서 말씀하신 지티엑스비 갈매역 정차 방안이랑 테크노밸리 사업 재추진 방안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?
예, 그 우리가 이제 지역이 발전을 하려면은 일단은 특히 요즘에 이십, 삼십 대 엠지 세대들의 일자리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
그쵸.
근데 일자리하고 교통 문제는 띄워놓고 볼 수가 없는 문제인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제 얘기보다 근거 있는 자료를 가지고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, 제가 여기 좀 정리를 해온 게 하나가 있는데, 그 경기도에서 광역교통체계 구축을 위한 연구 용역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최종 보고서가 작년 칠월 달에 나왔는데, 그 내용에 보면은 제가 이제 지티엑스와 테크노밸리를 계속 연계시켜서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은, 이 부분은 제가 얘기한 것도 있지만 전문가들도 의견이 똑같은 거거든요. 이 그 경기도에서 발표했던 용역 보고서인데, 연구 용역 보고서라는 거는 한 권 만들어내는데 뭐 오, 육천만 원, 많게는 한 이, 삼억씩 들여서 최고의 그 브레인들이 모여서 그 용역 보고서를 만들어내는데, 그 보고서에 보면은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. 일, 이 기 신도시를 건설하면서 일자리 분산 없는 주거지 분산 정책만을 추진하여 서울의 출퇴근 교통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다. 이 얘기가 뭐냐면은 서울이 있고 그 주변에 수도권이 여러 개가 있지 않습니까?
음,
근데 주거지만 만들어 놓은 거죠, 지금.
음,
쉽게 얘기해서 아파트만 지어놓은 거고, 교통대책을 제대로 뭐 만들긴 했는데 일자리 문제까지 해결이 됐었어야 교통 문제가 해결되는 건데 결국엔 그걸 못했다라는 거고, 이걸 조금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안타깝게도 수도권에 사시는 대부분의 그 우리 젊은 층들 경제활동 인구는 다 어디로 출근을 하죠?
서울로 출근하죠.
그렇죠. 서울로 출근을 하죠.
음.
그러니까 일자리가 자기 지역에 만들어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교통대책을 아무리 만들어서 서울로 진입을 쉽게 해도 계속 인구는 늘어나고 그 경제활동 인구들은 서울로 출퇴근을 할 수뿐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지 교통망만 해결을 해서는 이 일자리 문제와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.
음. 음.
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일자리도 지역에 두고 그리고 교통망도 그 건설을 해야 된다.
음.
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용역 보고서에 있는 거고요. 거기에 딱 요렇게 나와 있어요. 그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. 이 자료를.
네.
그 지티엑스 복합 환승시설의 지역 교통 거점화, 그러면서 지티엑스역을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교통 거점으로 육성을 해야 된다. 그래서 한 줄 해석을 해놓은 게 뭐냐면은 지티엑스역을 중심으로 업무, 상업, 주거 등이 복합된 고밀도 도시 개발을 유도하고 지티엑스역 주변에는 테크노밸리 등 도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서울에서 역 출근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된다. 이게 딱 구리하고 지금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내용인 거거든요. 제가 작년에 그 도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을 때도 공약이 그 지티엑스와 테크노밸리 부활이었는데 일 년 동안 제가 계속 주장을 하면서 많이 이슈화가 됐고 경기도와 정부에서도 관심을 갖게 됐는데, 어, 이 부분을 함축적으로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일자리까지 지역에 만들어져야 교통 문제가 해결되는 거고, 이제는 서울에 있는 분들이 수도권으로 역출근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춰야 그 서울과 수도권이 균형적으로 발전한다, 그 말인 거라서 저는 뭐 그 구리시에 이제 역출근하는 구리시를 만드는 거, 그게 이제 제 희망사항이고 꿈이고, 그걸 아까 그 담아낸 딱 네 글자의 슬로건이 강한 구리, 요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
음. 어. 강한 고리. 음.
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, 그러면은 지티엑스 비 노선이 갈매역에 정차할 수 있는가? 당위성은 무엇이냐 이건데, 뭐 가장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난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았습니까?
네.
그 전에 이제 그 이 강을 이루던 기호 일 번과 기호 이 번 대통령 후보들께서 전부 공약으로 발표를 하셨어요.
어, 그쵸.
구리에 와서 갈매역에 지티엑스 비 노선은 꼭 정차를 해야 된다라고 공약을 했고, 대통령이 공약을 했으니까 지금 이제 당선자분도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당연히 추진을 해야 되는 사업인 거고, 뭐 단지 뭐 그 대통령 후보가 공약으로 발표를 했으니까 이걸 해야 된다, 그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갈매동 상황을 조금 좀 지켜보시면은요. 갈매동은 이제 구리시에서 새로 만들어진 일종의 신도시죠.
음.
예전에는 거기 인구가 한 삼천 명뿐이 안 됐었어요.
어.
근데 이제 갈매지구가 개발되면서 지금 삼만 명이 넘어가서 인구가 한 삼만 이천, 한 열 배 정도가 늘은 상황인 건데, 어, 거기만 있는 거냐? 그게 아니죠. 지금 현 문재인 정부에서 그 옆에 붙어 있는 태릉 그 씨씨, 그러니까 골프장이죠. 태릉 안에 있는 골프장에 어, 육천칠백 호 정도를 또 짓는다라고 했고, 그 다음에 갈매동이 있고 갈매역이 있는데 갈매 역세권이 지금 개발되고 있지 않습니까? 거기가 다 개발이 되면은 인구가 한 이만 정도 늘어날 거고, 그리고 또 태릉 씨씨도 개발을 하겠다라고 하고, 그러면 현재 삼만이 넘어가는데 갈매 역세권만 최소 이만, 그 다음에 그 인근의 노원구 쪽으로 해서 뭐 한 삼만 정도 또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인 거고, 그러면 향후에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인구는 최소 오만에서 한 팔만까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교통 시스템 가지고는 갈매, 별내, 노원 이쪽에 교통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티엑스 비 노선은 갈매역에 꼭 정차를 해야 된다. 그렇게 제가 주장을 하는 거고요. 뭐 당위성을 말씀을 드린 거고, 이제 이제 숙제는 누구한테 넘어갔느냐, 공은 누구한테 넘어갔느냐, 국토부와 엘에이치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세밀한 계획을 잡아야 되는 거죠. 원래 이제 올해 상반기 중에 국토부에서 지티엑스 비 노선의 기본 설계를 발표하기로 돼 있는데, 뭐 대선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습니다. 곧 발표를 할 텐데, 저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게, 어, 국토부가 그리고 엘에이치가 그 지티엑스 비 노선 기본 설계를 발표할 때 갈매역 정차는 꼭 지티엑스 비의 갈매역 정차는 분명하게 그 기본 계획에 들어가야 된다. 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지티엑스라는 거는 구리시에 있어서만큼은 지티엑스와 테크노밸리를 띄워놓고 볼 수 없다라고 했잖아요. 그 인근에 예전에는 산월이라고 불렀는데 요, 예, 요즘엔 이제 산호동이라고 하는데, 그 부지에 원래 이제 구리남양주 테크노밸리가 들어오게 돼 있었었거든요.
산오리요. 음.
그 계획을 경기도가 잡은 거였었어요. 근데 지금 현재는 그 사업이 폐기가 됐죠.
저희는 그 이 사업이 폐기되는 과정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데, 우리가 뭐 최첨단 그러면은 미국의 실리콘밸리 얘기 많이 하잖아요. 밸리라는 게 다 이렇게 이제 집약적으로 모아놓은 건데, 근데 테크노밸리라는 거는 최첨단 사업을 이렇게 집약적으로 해놓는 거잖아요.
그쵸.
구리시에 만약에 이게 들어온다라고 한다면은 뭐 구리시의 세 수입이라든가 그 그러니까 일단 뭐 법인세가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은 예산이 많아지고 그 예산을 가지고 어 문화, 복지, 예술 이런 쪽으로 충분히 쓸 수가 있거든요. 대표적인 게 성남 판교 테크노밸리고요. 근데 이 사업이 갑작스럽게 폐기가 됐습니다. 요거 뭐 제가 이제 경기도 의원을 하면서 좀 조사했던 내용인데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? 예.
네, 말씀해 주세요.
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곧 임기가 끝나는 그 지자체들이 민선 칠 기죠. 민선 칠 기 때 그 당시에 이제 지금 뭐 전 이재명 지사인데 그 이재명 지사께서 당선이 되고 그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기 전까지 발표했던 공약이 삼백육십오 개입니다.
음,
딱 삼백육십오 일에 맞춰가지고 삼백육십오 일에 맞춰서 삼백육십오 개의 공약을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 폐기된 공약이 딱 하나입니다.
음, 어, 음,
백 개도 아니고 무려 삼백육십오 개의 공약 중에 폐기된 공약이 딱 하나인데 그게 왜 하필이면은 구리 지역의 테크노밸리였거든요.
구리시에, 어,
그것도 앞으로 교통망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주 천혜의 지역인데 그 부분을 일방적으로 폐기를 한 거죠. 이거 사업 유치하려고 구리 시민들은 이십만 명 넘게 서명을 하-, 했고 그렇게 해서 잘 진행이 되는 줄 알았는데 현 구리시장님 체제하에서 어느 순간에 이 사업을 이제 폐기를 한 거죠.
음,
그러니까 추진은 시민들이 했는데 폐기는 시민이, 저 시장님께서 그냥 일방적으로 해버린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을 부활을 시켜야 된다라고 보는 거고, 그러니까 뭐 항간에서는 구리시가 과밀 억제 권역이기 때문에 어, 그러한 인구가 집중되는 시설이 들어올 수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, 저는 그게 명확하게 거짓말이다라고 제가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는데, 제가 이거 부활하자고 그랬더니 뭐 공장 총량제에 묶여 있다는 둥 과밀 억제 권역이기 때문에 구리시는 어, 불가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셨어요. 지금 시장 후보로 출마하신 분 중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지금 경기도에서 진행되는 테크노밸리 사업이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. 구리시는 폐기됐지만은 성남 판교에 일 테크노밸리, 이 테크노밸리, 어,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잘 돼 있지 않습니까? 성남이 있죠. 그 다음에 고양시 일산 있죠. 그 다음에, 어, 광명 시흥 있죠. 그 다음에 안양 박달지구 있죠.
여기 다 과밀 억제 권역입니다. 뭐 아시겠지만 성남이나 고양시가 구리시보다 더 인구가 많고 과밀한 지역인데 거기도 다 과밀 억제 권역인데 왜 구리시만 과밀 억제 권역이기 때문에 못하냐. 과밀 억제 권역하고는 이거는 상관없이 추진을 할 수 있고, 이 사업이 경기도에서 <clears throat> 진행이 될 때 이런 부분들을 다 알고 있었고 공량 총량제 부분도 다 풀어주겠다라고 해서 유치가 된 건데 이거를 어느 순간에 그냥 폐기 선언을 한 거죠. 그리고 지금 이제 미 폐기 선언되고 나서 한 이, 삼 년 정도 지났는데 이 이슈를 제가 작년에 이제 도의원 보궐선거에서 제 첫 번째 공약이었습니다. 테크노밸리 사업 부활. 이거를 제가 이제 추진을 다시 하겠다라는 거고, 다행스럽게 요번에 이제 그 출마하신 분들, 뭐 시장 후보라든가 도의원 후보, 시의원 후보들 여러분들께서 테크노밸리 사업을 부활을 시켜야 된다, 하겠다라고 이미 공약으로 발표하신 분들이 계세요.
어, 네.
그래서 저는 요번 그 지방선거에서 구리시의 굉장히 핫 이슈, 가장 뜨거운 이슈가 테크노밸리 사업의 부활이다, 이렇게 보는 거고, 제가 뭐 요 테크노밸리와 지티엑스에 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으로 좀 정리를 한다면은, 지금 우리 그 구리시에서 출마를 선언하신 분, 그 다음에 출마를 준비하시는 시장 후보, 도의원 후보, 시의원 후보, 그리고 뭐 크게는 경기도지사에 출마하시는 분들께 제가 꼭 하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
테크노밸리.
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지금 산호동 이 부지, 테크노밸리 사업을 하려고 했던 부지에 구리시의 그 자리에 창고를 갖다가 짓는 게 맞는지, 지금 현 구리시에서는 거기에 창고, 대규모 창고 단지를 짓겠다라고 하는데 그곳에 창고를 짓는 게 맞는지, 많은 사람들의 일자리가 창출되고 구리시 세수가 높아지는 테크노밸리 사업을 부활시키는 게 좋은지, 정말 요번에 출마하시는 우리 후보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양심에 맞는 그런 공약을 발표해 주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우리 백 후보님께서, 어, 폐기됐던 테크노밸리 사업의 재추진과 또 지티엑스 갈매역 정차, 이 두 가지가 연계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.